안녕하세요. 레버리지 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 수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간만에 퍼부은 소나기, 인플레이션 둔화 추세는 계속되지만 급등에 따른 피로감에 잠시 쉬어간 시장. 미국 증시가 간만에 조정받으며 일제히 하락했다. 주요 대형 지수들은 일제히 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전후에서 머물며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이며, 중소형 종목들을 추종하는 러셀 이천 지수는 고점 대비 하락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문턱에서 눈치 보기를 계속하고 있는 분위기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이다. 먼저 오펜하이머가 에스앤피 오백 전망치를 사천구백으로 상향 조정했다. 다음으로 제이피모간은 미국의 제조업이 상반기 바닥을 찍은 후 하반기에는 반등을 할 것으로 예상했다. 마지막으로 골드만삭스가 미국 증시가 이번 달에는 소폭 조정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다. 월가의 대표적인 비둘기파인 펀드스트랫의 톰리 역시 팔월은 지저분할 수 있다고 경고한 만큼 투자자들을 불안에 떨게 하고 있는 팔월이다. 삼 배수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모처럼 전 종목 단풍빛으로 물들었다. 오늘은 특히나 겁없이 오르던 홍콩항생 이티에프가 팔 점 육육 퍼센트 하락하며 비교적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다. 그 밖에 바이오 종목과 장기 국채, 지역은행 이티에프까지 나란히 사 퍼센트대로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이와 반해 대형 기술주 종목들은 실적이 뒷받침되며 견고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 배수 레버리지 이티에프 역시 전기차 종목을 제외하고는 전 종목 하락이다. 올여름 전기차 이티에프가 뜨겁디 뜨겁다. 삼십 달러대까지 추락했던 이브이에이브이 이티에프는 이제 백 달러 선을 훌쩍 넘어서며 폭풍 질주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다. 뭐든 쌀 때 사야 수확도 더 크다. 어떤 섹터가 아직까지 과매도되어 있는지 유심히 살펴보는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다. 삼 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 이티에프가 모처럼 전 종목 상승하며 활기를 되찾았다. 변동성이 큰 바이오와 중국 종목들이 곱버스에게 발목을 잡힌 가운데 비교적 큰 폭으로 하락했으며, 그 밖에 반도체와 빅테크를 비롯한 기술주 종목들도 일제히 소폭 하락 마감했다. 다음은 불즈 이티엔 내 개별 종목 소식이다. 오늘의 불즈 내 엠브이피는 장마감 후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한 에이엠디이다. 반도체 종목들의 상승세는 그대로 유지되는 가운데 오늘은 빅테크 종목들이 소폭 조정받으며 하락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개별 종목 소식이다. 먼저 조금 전에 언급한 바와 같이 에이엠디가 서프라이즈 실적으로 반도체에 투자 중인 투자자들을 기쁘게 했다. 매출 실적보다도 주목해야 할 것은 이번 분기에만 에이아이 계약이 무려 일곱 배 급등했다는 사실이다. 에이아이가 단순한 거품이 아니라는 것을 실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것이다. 다음으로 베이드는 이번 주 목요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애플에 대한 투자 의견을 비중 확대로 유지하며 목표가를 이백사 달러로 올려잡았다. 마지막으로 테슬라가 미국의 교통당국으로부터 조향장치 결함과 관련한 조사를 받고 있다는 뉴스가 전해졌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미국의 전기버스 기업인 프로테라다. 버스계의 테슬라라 불리는 프로텔라는 올해 들어서는 배터리 생산까지 시작하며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다. 전기버스 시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십삼 점 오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줄 것으로 예측되는 가운데 미국 전기버스 시장의 독점적인 지위를 구축 중인 프로테라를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조심스럽게 추천해본다. 월가 전문가들이 팔월은 위험한 달이라고 한다. 그렇다. 우리는 팔월을 조심해야 한다. 그리고 위험한 달은 칠월, 유월, 십이월, 사월, 오월, 구월, 십일월, 시월, 삼월, 일월, 그리고 이월이다. 매번 강조하지만 단기적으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는 아무도 모른다. 시장 상황이 완벽해지면 투자하겠다고 다짐하지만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는 완벽하게 안전한 시기는 절대로 찾아오지 않는다. 변동성과 불확실성을 즐기자. 모든 것이 다 지나고 나면 다 추억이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